네, 반갑습니다. 이번엔 저희가 전치사 with를 가지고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볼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King James Bible이라고 성경책 구절 하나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일단 처음부터 보시면은 여기 티에이치가 있죠. 이게 그냥 요즘에 현재 시제 s를 나타내는 거예요. 발음 비슷하죠? 그리고 여러분들 좀 아시는 거 아시는 분 있으시면은 영화 킹스맨에서 매너가 만든다, 남자를 할 때 그 티에이치가 바로 이겁니다. 일단 이거 하나 알아두시고요. 자, 여기서 가다 보면은 날이 어두워집니다. 여기서 이 with 이하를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함께? 밤과 함께? 글이 조금 이해가 안 되죠. 자, 그래서 위, with 설명 들으신 다음에 제가 다시 와가지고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with 같은 경우는 옛날 영어에서 부딪히는, 이렇게 부딪힌 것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지나고 이제 중세쯤 와서는 이 부딪히는 의미를 with가 아니라 against, against가 이거를 가져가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남은 with 입장에서는 아, 내가 이거 쓰고 있었는데 다른 용법을 가져가지 못하면은 with는 사라질 위기에 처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싸우다 보면 정들죠. 그래서 이거에서 이런 의미로 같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나와 있는 오늘날 with 같은 경우는 이 용법, 싸우는 용법, 그리고 같이 가는 용법 남아 있는데요. 자, 여기 싸우는 용법은 fight with 같은 경우 만나서 싸울 때 부딪히죠. 그때도 싸, 아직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함께 더불어 가는 의미가 같이 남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문 같은 거 보시면은 he got more heavy. 점점 살이 쪄갑니다. 뭐랑? with age. 그쵸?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살이 점점 점점 쪄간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with 같은 경우가 함께라고 하다 보니까 딱 무슨 한순간, 짧은 시간 내에 나타내는 의미로 착각하기 쉬운데요. 제가 뭐라고 했죠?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with 같은 경우는 한순간을 나타내는 이 함께가 아니라요. 조금 시간이 경과되는 함께라는 의미를 같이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쯤 오시면은 with 분사구문이라고 배운 게 기억날 거예요. 뭐 부대 상황? 아, 일단 영어 너무 어렵고요, 솔직히. 자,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with는 함께 시간이 경과되면서 점점 나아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걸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문 보시면은 어둠이 점점 다가올수록 함께가 아니라 어둠이 점점 점점 가까워 갈수록, 그게 계속 눈에서 보이셔야 됩니다. 아, 시간이 점점 흐르고 있구나. 어둠과 같이 가고 있구나. 이거를 with를 보시고 아셔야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아까도 예문에도 보시면은 그가 살이 점점 쪄갔죠. 아, 여기도 보시면은 more가 있습니다. with가 함께 점점 나아가는 거기 때문에 비교급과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with 같은 경우는 뭐다? 부딪히고 그리고 함께 가는 거다. 근데 이 함께는 한순간이 아니라 점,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같이 나아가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까 다시 처음 와서 King James Bible 보시면 아시겠지만 날이 밤이 점점 점점 어두워지는 거, 그리고 날이 점점 어두워지는 거, 그게 같이 가는 의미인 걸 여러분들 이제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